평균 연령 팔 세의 아이돌 그룹에 대해 아동 착취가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가 제기됐습니다. 최근 중국 청두시를 기반으로 한 모 연예기획사에서 평균 연령 팔 세의 보이그룹 판다보이즈가 데뷔 소식을 알렸는데요. 총 일곱 명의 멤버로 구성된 판다보이즈는 칠 세부터 최고 십일 세의 연령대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의 데뷔 소식이 공개되자 중국 국영언론 환구시보의 인터넷판 환구망은 아이돌 그룹 육성 산업의 발전이 미성년자의 건전한 성장을 대가로 희생되도록 좌시해서는 안 된다면서 아이돌 그룹 육성 산업의 저연령화 현상을 두고 비판적인 시각을 제기했습니다. 이 매체는 각 지역 방송국과 프로그램 제작업체에서 잇따라 아이돌 육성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있다면서 아이돌 그룹 육성 산업은 자칫 미성년자의 권익을 침해해 야만적인 성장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그러면서 일 년 남짓 인기몰이를 한 뒤 사라지는 연예계에 나이 어린 청소년들이 노출될 경우 심신 발달에 도움이 되지 않을 문제가 있다면서 이 아이들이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성장할 가능성이 크고 또 이들을 보고 자란 변별력 없는 다수의 청소년을 우매하게 만들 우려가 크다고 거듭 비판의 목소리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돌 그룹과 관련한 기획사와 온라인 플랫폼 등을 겨냥해 미성년자의 합법적 권익 보호를 위한 주체적인 책임 의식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소속사가 있던 청두시 교육국에서도 이 아이돌 그룹의 행보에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부 누리꾼은 멤버 중 이미 자퇴한 학생도 있다는 제보를 해 이와 관련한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지 누리꾼들도 평균 연령 팔 세 아이돌 그룹 데뷔 소식에 환호보다는 걱정의 목소리에 힘을 싣는 분위기입니다. 중국의 한 누리꾼은 이젠 팬들의 덕질을 넘어서 육아까지 하게 된 것이냐 하면서 어린이집 학예회를 보는 느낌인데 이렇게 어린 나이의 아이들은 평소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친구들과 놀이터를 뛰어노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 왜 이 아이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여기는지 기획사 측에 묻고 싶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완성형 그룹이 등장해서 팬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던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미완성형 그룹이 등장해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양상으로 이 분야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서도 하지만 이 경우에도 십 대 후반의 연령대가 데뷔하는 것이 상식이다. 평균 연령 팔 세의 아이돌 그룹 등장은 그야말로 아이들을 앞세워 돈을 버는 데 혈안이 된 것이라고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논란이 계속되자 소속사 측은 판다보이즈가 데뷔한 지 불과 사 일 만에 전격 해체 소식을 알린 상태입니다.